육십 세 이후의 남성에게 지금 들려드릴 이야기는 앞으로의 삶의 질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로 고통받으며 사는가, 아니면 편안하고 자유로운 일상을 유지하는가는 일상의 작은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게 전립선을 손상시키는 행동을 매일 반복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배뇨곤란, 밤중에 여러 번 깨어 화장실을 찾는 증상, 소변 줄기를 시작하거나 멈추기 힘든 불편함을 겪습니다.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는 듯한 느낌 또한 전립선 비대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저는 비뇨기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하는 김도현 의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오랜 기간 신호를 무시한 결과 급성 요폐 상태로 병원에 실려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든을 넘겨서도 전립선 문제 없이 살아가는 남성들도 있습니다. 두 집단의 차이는 작은 습관을 제때 바꾸었는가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립선 건강을 위협하는 열 가지 잘못된 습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고령 남성들이 밤에 자주 소변을 보는 것을 줄이려는 의도로 수분 섭취를 피합니다. 그러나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지나치게 농축되고 산성도가 높아져 방광과 전립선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방광이 자극받으면 전립선도 함께 손상됩니다. 만성적인 탈수는 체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는 전립선 비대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게다가 고혈압약이나 이뇨제 등 많은 노년층 복용 약물은 탈수를 더 심화시킵니다. 수분이 부족한 몸은 노폐물을 충분히 배출하지 못해 비뇨기계 전체에 부담을 주게 되며 시간이 지나면서 전립선의 크기를 키우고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갈증이 없어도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누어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소변색이 맑거나 옅은 노란빛을 띠는 것이 적절한 수분 상태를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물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전립선을 지켜주는 가장 자연스럽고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이제 두 번째 위험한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푹 꺼지는 소파나 의자가 점점 더 편안하게 느껴지지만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전립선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있으면 골반 부위에 의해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지고 이로 인해 전립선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염증과 비대가 촉진됩니다. 하루 대부분을 티비 앞에서 보내거나 책상 앞에 앉아 일하는 남성들은 전립선 질환 발생 위험이 훨씬 더 높습니다. 문제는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임 없이 한 자세로 너무 오래 머무는 데 있습니다.
또한 움직이지 않으면 골반저근도 약해지는데 이는 방광을 완전히 비우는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 결과 소변이 남아 방광과 전립선을 자극하고 잔뇨감과 염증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최소 삼십 분마다 일어나 이, 삼 분 정도 걸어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주방에 가서 물 한 잔을 마시거나 집안을 가볍게 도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전립선 압박이 줄어듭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미래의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한 습관은 과도한 카페인 섭취입니다. 진한 아침 커피 한 잔은 즐거움일 수 있지만 하루에 여러 잔의 커피나 에너지 음료를 마시는 것은 전립선에 부담을 줍니다. 카페인은 강력한 이뇨작용을 일으켜 소변량을 늘리고 방광을 자극해 갑작스러운 요의와 심한 절박뇨, 심지어 요실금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 예민하거나 이미 커진 경우 이러한 추가 압력은 증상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게다가 카페인은 방광의 출구 역할을 하는 근육을 수축시켜 소변 배출을 방해합니다. 결국 방광에 소변이 남아 전립선으로 전달되는 압력이 커지고 염증이 악화됩니다. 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절제가 핵심입니다. 보통 아침에 한 잔 정도는 큰 문제가 없지만 오후까지 이어지는 과다한 카페인은 해롭습니다. 두 번째 잔은 디카페인이나 허브차로 바꿔보십시오. 단순한 조절만으로도 배뇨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과 가공식품 섭취입니다. 한국 음식은 양념과 매운맛으로 유명하지만 지나친 향신료와 매운 소스는 체내 염증 반응을 높여 전립선을 민감하게 만듭니다. 가끔 즐기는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강하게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하면 전립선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햄, 소시지, 인스턴트 식품, 튀김, 패스트푸드 같은 고가공식품입니다. 이들에는 방부제, 인공색소, 과도한 나트륨, 포화지방이 가득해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면역력을 약화시킵니다. 결국 이러한 식습관은 전립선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과 대사증후군까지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체내에 불필요한 수분을 붙잡아 두어 비뇨기계 전체에 압력을 가합니다. 가공식품 속 나쁜 지방과 화학 첨가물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균형을 흔들 수 있는데 이 호르몬은 전립선 크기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식단의 대부분이 신선한 재료가 아닌 포장된 음식에서 나온다면 결국 전립선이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반대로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 같은 항염작용이 있는 자연식품은 전립선 건강에 강력한 보호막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결코 지루할 필요가 없으며 단지 균형 있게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위험한 습관은 소변을 참는 것입니다. 누구나 바쁘거나 화장실이 멀어서 소변을 참고는 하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면 전립선에는 큰 해를 끼칩니다. 오랫동안 소변을 참으면 방광이 과도하게 팽창해 바로 아래 위치한 전립선을 압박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전립선 조직이 자극과 부종을 일으키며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방광과 전립선을 조절하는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런 손상이 더 쉽게 누적됩니다. 소변을 오래 참는 습관은 방광을 완전히 비우지 못하게 만들고 그 결과 잔뇨가 남습니다. 이 잔뇨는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며 반복되는 감염과 염증은 전립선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고 결국 비대를 촉진합니다. 따라서 전립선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는 몸의 신호에 즉시 반응하는 것입니다. 요의가 느껴지면 가능한 한 빨리 화장실을 가야 합니다. 방광과 전립선은 마치 한 팀처럼 움직입니다. 한쪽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른 쪽도 곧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흡연 또는 간접 흡연입니다. 담배는 전립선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본인이 피우지 않더라도 주변에서 자주 흡연에 노출되면 동일하게 위험합니다. 담배 연기 속 독성 화학물질은 혈류를 방해하고 염증 반응을 증폭시키며 전립선을 포함한 섬세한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또한 흡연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높여 세포 재생 능력을 떨어뜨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만성적인 염증과 전립선 비대, 심지어 전립선암 위험까지 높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손상은 훨씬 더 빠르게 축적됩니다. 게다가 담배는 체내 항산화 물질을 고갈시켜 자연 방어력을 약화시킵니다. 심지어 수년 전에 금연을 했더라도 여전히 간접 흡연 환경에 노출된다면 전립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흡연 중이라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금연 보조제, 니코틴 대체요법, 심리상담 또는 자연요법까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금연 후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전립선과 전반적인 건강 개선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흡연을 끊은 지 몇 주만 지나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염증이 완화되며 전립선 조직은 회복의 기회를 얻습니다. 만약 한 번도 담배를 피운 적이 없다면 간접 흡연까지 철저히 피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작은 선택이 향후 수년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정기검진을 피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증상이 심각해진 후에야 병원을 찾지만 이는 육십 세 이후 특히 위험한 태도입니다. 전립선 비대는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을 보이지 않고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 없이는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단순한 진찰만으로도 염증, 감염 혹은 초기 종양의 신호를 발견할 수 있으며 통증이 나타나기 전에 예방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검진으로는 직장 수지검사와 피에스에이, 특이한 혈액검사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간단하고 비침습적이며 조기에 이상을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검진을 미루는 순간 작은 문제가 커져 급성 요폐나 전립선 감염 같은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비뇨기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불편해하지만 일찍 이야기할수록 자연적인 치료 방법이나 생활습관 개선으로 충분히 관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늦지 않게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비뇨기 검진을 받으십시오. 이는 단순한 안심 차원을 넘어 삶의 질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예방 전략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붉은 고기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식탁에서 빠지기 힘든 음식이지만 매일 먹는 습관은 전립선에 보이지 않는 부담을 줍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붉은 고기, 특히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 등을 많이 섭취할수록 체내 염증이 심해지고 전립선에도 염증 반응이 증가합니다. 이는 가공 과정에서 사용되는 화학성분과 포화지방이 주된 원인입니다. 또한 고기를 많이 먹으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여 전립선을 자극합니다. 노년기에는 소화 기능도 느려지기 때문에 붉은 고기가 위와 장에 오래 머물러 체중 증가와 골반 압박을 유발합니다. 꼭 채식주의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붉은 고기 섭취를 주 일에서 이 회 정도로 줄이고 그 대신 생선이나 닭가슴살 같은 저지방 단백질 혹은 식물성 단백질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렌틸콩 스프나 강낭콩 요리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전립선뿐 아니라 장 건강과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복부 비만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 경고 신호가 됩니다. 허리둘레에 쌓인 지방은 염증 유발 물질을 분비하여 온몸을 순환하며 전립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만성염증은 전립선을 자극하고 크기를 키우며 배뇨곤란을 악화시킵니다. 실제로 복부 지방이 많은 남성일수록 전립선 비대, 야간뇨, 심지어 발기 기능 저하까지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복부 지방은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균형을 깨뜨려 호르몬 환경을 왜곡합니다.
이 두 호르몬은 전립선 크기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균형이 무너지면 증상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이십, 삼십 분의 가벼운 산책, 식사량 줄이기, 단 음료와 과도한 탄수화물 줄이기만으로도 복부 지방은 서서히 줄어듭니다. 체중이 단 몇 킬로그램만 줄어도 배뇨 증상은 확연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복부 지방은 방광과 골반 장기를 물리적으로 압박하여 전립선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허리둘레를 백 센티미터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인 전립선 건강 전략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간과되지만 위험한 습관은 만성 스트레스를 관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야말로 전립선의 가장 강력한 염증 촉진제입니다. 불안, 긴장, 걱정 속에 장기간 살면 몸은 끊임없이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시간이 지날수록 염증 반응을 촉발하고 골반 근육을 경직시키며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그 결과 전립선 주변 신경이 자극되고 혈류가 줄어들며 면역 기능도 약화되어 염증이나 감염에 쉽게 노출됩니다. 경제적 부담, 가족 문제, 건강 걱정 등으로 많은 노년 남성들이 조용히 스트레스를 견디지만 결과적으로 더 잦은 배뇨, 통증, 급박뇨, 전립선 부종을 겪게 됩니다. 다행히 스트레스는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의 심호흡과 명상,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만으로도 긴장은 크게 줄어듭니다. 진심 어린 웃음, 가까운 사람들과의 교류, 규칙적인 수면은 몸과 전립선 모두의 치유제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차원이 아니라 몸 깊숙한 곳에서부터 전립선을 보호하는 근본적인 치유 행위입니다. 이 작은 변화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전립선의 성장을 늦추고 증상을 완화하는 자연스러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편안하고 건강하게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선택입니다. 이제 전립선을 조용히 확대시키는 열 가지 습관을 알게 되셨다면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무엇을 실천하느냐입니다. 이것은 사소한 조정이 아니라 수년간의 불면과 불편, 불필요한 약물 의존을 막아주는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육십 세 이후라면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증상이 심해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이번 주 단 하나의 습관부터 바꿔보십시오.
물을 조금 더 마시는 것, 하루 이십 분 더 걷는 것, 아침 식탁에서 베이컨 한 조각을 덜어내는 것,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전립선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물론 전립선은 하룻밤 사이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습관과 꾸준한 실천이 쌓이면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올바른 정보를 알고 작은 실천을 시작한다면 언제든 늦지 않게 건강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전립선을 지키는 일은 곧 당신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편안함을 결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돌보십시오. 그러면 전립선은 반드시 그 보답을 해줄 것입니다.